사실은 이 세 명을 이제 전 남천동까지 포함해야 된다고
예.
예.
보는데 이 네 매체에서 선택하는 주제, 뉴스가 사실은 중요한 거죠.
예.
아, 그게 중요, 게이트키핑의 능력이라는 거잖아요.
만 예컨대 김어준 총수가 아침에 선택하는 제일 먼저 할 때 그 멘트들,
예.
음.
그게 자기가 중요시 여기는 뉴스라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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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김어준의 생각으로 시작하죠.
그거는 맞아요.
음.
그, 그 따, 거기에 따라서 조국 전 대표, 지금 대, 비대위원장인 조국 대표에 대한 호불호도 약간 다른 것 같기도
음.
음.
하고요.
음.
매체 간에. 분명히 그렇습니다. 그거 맞아 설명해 주세요.
아니, 내가, 내가 오늘 방송의 컨셉을 보니까 방송을
차이가 있어, 차이가 있다니까.
조심해야 돼.
네.
보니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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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정치인들을 계속 보내다가
조심해야 돼. 딱 날아가기 좋은 상황이야.
예.
이제는 이제 유튜버들은 이제 보내야 됐다가 왔나.
어, 보낼 사람들이 없어, 이제.
이게 지금 장르만 여의도가 아니니까 여의도의 함정 같아.
아, 저희가 장례만 여의도로 이름 바꾸려고 그래요.
아, 아니에요.
<laughs>
지금 사실 거의 지금 자투이치거든요.
아.
<laughs> 안 보고 다 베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이게 사실은
예.
네.
그런 유튜브 방송 개인 방송들이잖아요.
예.
예, 예.
그 회사가 아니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어떤 개인의 친분이나 이런 것도 많이 좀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예? 어.
어.